이게 이사가 진짜 육체적으로도 힘들지만 정신적으로도 생각할 게 되게 많아가지고
진짜 장난 아니에요. 보이시나요? 나무가 진짜.
여러분, 저 지금 이삿짐 싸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정리를 잘할지 고민 중이에요. 이게 이사가 진짜 육체적으로도 힘들지만 정신적으로도 생각할 게 되게 많아가지고 진짜 힘드네요.
열심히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사가는 집이 팬트리가 줄어가지고 뭔가를 놓을 공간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최대한 있는 선반들을 활용해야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정리 중입니다. 이사 진짜 힘드네요. 일단 다 쑤셔놓고 나중에 정리할 거예요. 공간 분리부터 우선적으로. 이제 이렇게 빈 선반에 약들이랑 잡동사니들 정리해서 넣을 거예요. 와, 진짜 힘들어. 쓰레기도 산더미. 여기는 미니 서재 같은 곳인데 여기도 아주 개판입니다. 화장실은 깨끗할 것 같나요? 당연히 아니죠. 그래도 여기는 정리했어요. 샤워하는데. 방도 아주 개판.
No, no, no! No, no, no!
침대 시트 갈고 뻗었습니다.
No.
지금 아직 식탁을 못 옮겨가지고 대충 아일랜드 테이블에 앉아서 저는 또 다시 출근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밥을 먹습니다.
파네라 브레드에서 이 chicken noodle soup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지금 제가 소화도 안 되고 머리가 아파가지고 약도 소화제 하나 먹고 두통약 하나 먹었는데 그래도 얼굴이 굉장히 안 좋네요. 그 바게트도 하나 줘요. 지금 소화가 안 돼가지고 조금만 먹어보려고요. 그냥 맛보기 정도? 한 요만큼? 짐은 다 날랐지만 아주 집이 개판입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어제 제 창고 키를 잃어버렸거든요. 그래서 진짜 하루 종일 찾았는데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온갖 옷, 바지, 주머니는 주머니는 다 뒤져서 창고 키를 찾았어요. 그래서 어제 창고를 정리를 했거든요. 그런데 아직 쓰레기랑 이런 게 좀 남아있어가지고 그거 다 갖다 버려야 돼서 창고 가려고 지금 올라갔는데 저는 그 키링에 다 걸려있을 줄 알았는데 또 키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근데 아무리 찾아도 안 보여가지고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키가 계속 없어지죠? 아, 살다 살다 이런 일도 있네. 키를 이틀 연속 찾아도 잃어버리고 찾아도 잃어버리는 참 묘한 현상. 진짜 발 달렸나 봐요. <laughs> 여러분, 여기 보시면 아직도 서재는 꽉꽉 차 있습니다. 지금 이 수많은 이 쓰레기들 모아서 버리러 나가려고요. 그 전에 위에 제 창고에 또 다른 짐들이 있어가지고 그거 좀 정리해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출발! 불은 끄고. 제가 이사를 한 2번? 3번 다녔었는데 그때마다 너무 힘들어서 제가 이 집 전에 살던 집에서 거의 3년 넘게 살았거든요. 이사가 귀찮아가지고. 월세를 너무 많이 올려서 옮겼습니다.
전 지금 현재 제가 원래 살던 집에 바로 윗집이니까 제가 원래 살던 바로 이제 윗집에 올라가가지고 청소를 좀 하려고 나왔습니다. 사실 아까부터 청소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카메라를 들고 가는 걸 까먹어가지고 지금 청소하다가 쉴 겸 내려와서 카메라 가지고 장갑에 구멍 나서 장갑도 가지고 그리고 지금 청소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새 집에 왔는데 텅텅 비었죠. 여기서 진짜 많은 일들이 있었고 진짜 많이 성장한 곳이었는데 제가 사는 동안 여기서 비행 교관도 되고 그 사이 진짜 많은 비행 자격증도 따고 진짜 많은 걸 잃었던 집이에요. 사실 원래 저는 되게 이사 다닐 때 되게 미련 없이 떠났거든요. 근데 이번엔 되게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이 집을 이제 두고 떠날 생각을 하니까 진짜 많이 정들었는데 마음이 아프네요. 원래 여기 청소도 안 해도 되는데 왜냐하면 200불 정도 여기서 이제 청소해주는 비용도 이미 지불을 했어요. 이게 약간 거의 의무로 내야 되는 돈이라서. 근데 제가 진짜 정도 많이 들었고 제가 좋아하던 집이어서 다음에 들어오시는 분도 잘 살았으면 좋겠고 좋은 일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에서 청소도 깨끗이 해주고 나가려고요. 자, 이제 화장실 선반을 또 정리해 볼 거예요. 에어컨도 틀고 창문 에어컨도 다 틀어놨는데 엄청 덥네요. 자, 이제 화장실 바닥도 청소합니다.
제가 여기 집에 바퀴벌레가 종종 나타나가지고 바퀴벌레 그 알 죽이는 약을 뿌려놨었거든요. 그래갖고 그 알 죽이는 약을 없애야 돼요, 지금. 굉장히 끈적끈적한데 어떻게 해야 잘 없어질지. 오, 대박 대박. 오, 벗겨지고 있어요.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원래 진짜 이런 것도 거의 안 하고 진짜 돌이켜보면 진짜 불효녀예요. <laughs> 참 미국에 와서 정말 세상을 배워가는 것 같네요. 지금 페인트 좀 다시 칠해줘야 될 것 같아서 벽 페인트 색깔이 뭔지 지금 찾고 있는 중이에요. Too bright. Still bright. I think it's too bright. 새 집에서 하는 이제 첫 촬영인데 사실 지금 이제 이사 막 끝나고 이제 짐 정리 중인데 이제 여기가 지금 화요일이거든요. 근데 화요일, 수요일이 제 오프라서 지금 이제 쉬면서 짐 정리하고 있는데 목요일 날에 제가 살고 있는 이 지역에 허리케인이 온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학교가 이제 목요일에 딱 하루 정도 이제 문을 닫는다 하더라고요. 이제 수요일에 이제 내일은 이제 비행기 운행을 거의 이제 오후 한 4시 정도에 모든 비행 운행을 다 마치고 이제 비행기는 다 행어나 아니면 다른 공항으로 이제 보내가지고 허리케인 피해를 덜 받게끔 이렇게 다 세팅을 다 해놓은 것 같더라고요, 학교가 이미. 그래서 이제 아마 저는 화요일, 수요일이 오프인데 목요일까지 이제 목요일 학교가 문을 닫으니까 목요일까지 쉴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밖에 날씨가 진짜 좋아요. 원래 허리케인 오기 전에 날씨가 진짜 좋거든요. 하늘이 진짜 맑아요. 허리케인 오기 며칠 전에는. 그리고 이제 허리케인 오고 나면은 완전 이제 초토화 되죠. 제가 여기 살면서 허리케인을 이제 벌써 한 이렇게 큰 게 와서 학교가 문 닫는 게 벌써 한 5번째? 6번째인 것 같은데 그렇게 이제 학교가 문을 닫을 때마다 보면은 <clears throat> 허리케인이 이제 비껴가면은 피해가 없는데 허리케인이 지나치고 가면은 진짜 학교 주차장이 잠긴 경우도 진짜 많고 그래서 허리케인 왔다가 이제 학교 주차장 잠겨가지고 기숙사에 사는 학생들은 주차장에서 막 서핑하고 막 이러는 영상까지 막 떠돌아다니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어쩔 때는 한 번은 그때 허리케인이 심하다 그래가지고 저희 이제 플로리다 주지사가 전 플로리다에 이제 대피령을 내렸어요. 그래서 갔다가 왔는데 이제 여기 동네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주유소에 지붕이 날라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런 경우가 많고, 그리고 이제 저희 학교가 예전에 한번 한 20년 전 얘기인데 거의 그 학교가 이제 저희는 연말에 한 일주일 정도 학교가 아예 문을 닫아요. 홀리데이라고. 그때 토네이도가 닥친 거예요. 그래가지고 토네이도가 닥쳐가지고 학교 비행기들이 다 날아가가지고 막 건물 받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이제 비행기 허리케인이나 토네이도 이런 거 오면은 무조건 비행기 행어로 대피시키거나 아니면 허리케인 피해가 없는 곳으로 미리 비행기를 이렇게 옮겨 놓더라고요. 제가 타는 비행기는 이제 내일 일하는 이제 교관들이 다 저 플로리다 좀 남쪽에 있는 곳에 이제 피해가 좀 덜 가는 곳에다가 이제 나르고, 그리고 이제 아마 한 금요일에 이제 허리케인 지나가면은 다시 끌고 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담는답니다. 허리케인 때문에. 지금 여기 레이더에 보시면 파란색 점이 제가 있는 곳이고 이게 지금 허리케인이에요. 여기 빨간색 구간은 지금 허리케인 워닝 이제 받은 지역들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와, 얼굴에 윤기가. 선크림 때문에 얼굴에 윤기 나네요. 지금 허리케인이 온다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이제 플로리다 전주에 경고가 내려졌고, 저는 덕분에 완전 푹 쉬고 지금 베이글이 먹고 싶어서 베이글 사러 나가려고. 이 와중에 베이글 먹고 싶어서 나가는 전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사실 매년 허리케인은 오는 거기 때문에 플로리다 주민들은 크게 막 그렇게 요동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좀 더 대비를 할 뿐? 지금 현재 날씨는 생각보다 되게 평화로워요.
위험해 보이는 구름 이런 것도 많이 없고 그냥 생각보다 평화로워요. 바람이 조금 불긴 한데 그렇게 막 세지도 않아요. 일단 베이글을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얼굴 진짜 또 부었어. 너무 많이 자서 그런가 봐요. 허리케인 덕분에 진짜 푹 쉬네요. 여러분, 베이글이 거의 다 나갔어요. 베이글 종류가 생각보다 별로 없네요. 전 이제 베이글을 사서 나왔고 집에 가서 먹을 거예요. Cold brew 커피에 초콜릿 크림 넣은 음료도 시켰습니다. 아주 달달하게 맛있네요. 생각보다 사람이 많았어요, 가게에. 베이글 빵 종류도 별로 없고 사람도 꽤 있고 그냥 다들 별로 막 그렇게 막 호들갑 떨고 막 이런 분위기는 아니네요. 역시 플로리다인들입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은 엄청 팔랑팔랑거렸는데 아직 안 팔랑팔랑거리네, 지금은. 아무튼 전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전 집에 와서 싸온 베이글을 먹습니다. 이거는 onion 베이글에 할라피뇨 살사 매운 거 들어간 거고요. 이거는 onion 베이글에 아보카도랑 계란 들어가 있는 겁니다. 허리케인이 온다고 했지만 밥은 열심히 먹고 살아야 하니까요. 생각보다 밖에 너무 평온해서 좀 이상해요. 원래 비도 진짜 많이 오고 홍수도 진짜 많이 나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평온한지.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나무에 바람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보이시나요? 나무가 진짜 휘청휘청거리는 것 같아요. 원래 허리케인 오면은 바람이 진짜 세거든요. 여러분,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전 지금 제 원래 살던 아파트에 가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이제 점검하고 그리고 이제 키 반납하려고 나왔는데 와, 진짜 복도에도 바람이 장난 아니에요, 여기. 키를 또 두고 온 것 같은 안 좋은 예감이. 역시나. 하, 진짜 이 키 때문에 제가 이사를 하면서 storage key를 거의 3번을 잃어버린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많이 아쉽네요. 여기서 진짜 많은 걸 이루고 진짜 힘든 일도 많이 겪었는데 그만큼 또 제가 성장한 곳이었거든요. 베란다도 아주 깨끗이 치웠습니다. 또 허리케인 와가지고 흙이 다 날아간 것 같아요. 저기서 원래 화분 해가지고 파랑 깻잎 키우고 있었는데 밤사이에 다 날아갔네요. 자, 이제 아쉬운 마음을 안고 키를 반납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잘 있다 간다.